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일주일 뒤에 셀프로 세미 바프를 찍으러 가거든요. 야씨, 이러면 곤란한데. 이번 오 일만 다이어트는 샐러드로 살이 얼마나 빠질까 한번 체크해볼게요. 일 일차 아침으로는 베이글 반 개를 이용해서 샌드위치를 해먹었어요. 구운 베이글 위에 그릭 요거트 바르고 그래놀라 한 줌 뿌리고 계란이랑 샐러드에 들어있던 양상추 올리면 완성! 오늘은 휴무 날이라 아침을 이렇게 챙겨 먹었는데 평소엔 이렇게 못 먹음. 가볍게 유산소 하고 와서 저녁엔 남은 샐러드 먹기. 다음날 아침은 출근해서 현미주먹밥, 점심은 두유, 저녁은 계란말이와 치킨텐더 샐러드 먹어줬어요. 그리고 헬스장 가서 하체 운동도 했답니다. 오늘 아침도 현미주먹밥, 점심은 샐러드. 근데 이제 슬슬 먹기 싫은 거 있죠? 저녁은 야간 근무하는 날이라 서브웨이 시켜주셨어요. 오늘도 역시나 아침은 현미주먹밥, 점심은 컵누들 로제 맛이랑 닭가슴살 소세지 같이 먹어줬어요. 저희 병원은 점심시간이 한 시간 반이라 밥 먹고 바로 자줍니다. 저녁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샐러드. 오늘은 훈제오리 샐러드라 먹을만 하네요. 드디어 마지막 오 일차! 오늘 아침도 역시나 주먹밥 하나 먹어주고요. 점심으로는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아주 아주 애용하는 막너신의 빵을 하나 먹어줬습니다. 이것이 말이죠. 비건 빵인데 말이에요. 다이어트에 좋은데 맛은 완전 속세맛. 그리고 저녁으로는 샐러드에 두부랑 팽이버섯 볶은 거 올려서 먹었어요. 자, 드디어 이렇게 샐러드로 오 일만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 사진은 성공적으로 촬영 완료했고요. 촬영날 급하게 나가느라 체중계 영상을 못 찍었는데 공복 몸무게가 오십칠 점 팔 킬로그램였어요. 운동을 거의 안 하고 식단으로만 감량한 거라 별로 기대는 안 했지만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빠졌네요.